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개인적으로 일이 좀 있어가지고 주말에도 영상을 못 올리고 했는데 이해해 주길 바래. 이제 곧 여름인데 여름 휴가비 장만할 수 있게 우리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자. 오늘 경기 바로 코멘트 짧게 할 테니까 좋아요 눌러주길 바래. KBO 한화 대 SSG. 오늘 선발은 류현진 대 이기순인데 류현진 알다시피 마탱이가 제대로 갔지. 기대치가 많이 떨어진다. 뭐 판정에도 막 인터뷰하고 그랬잖아. 이상하다고. 오늘도 아마 좀 처맞지 않을까 싶다. 무실점 택도 없을 거라 보고, 그리고 반면에 쓱투수 얘는 이제 더거가 쫓겨나고 대체 선발로 나온 놈인데 이기순 무슨 뭐 북한 사람 같은 이름이지. 생긴 것도 좀 그렇게 생겼어. 북한 놈 같이. 아무리 한나라지만 그래도 21살짜리 대체 선발인 이기순한테는 점수를 좀 뽑아낼 거라 본다. 그래서 이 경기는 10.5 오버로 한번 가봤어. K리그 대전 대 김천상무. 홈에서 서울을 잡아낸 대전, 그리고 역시나 요새 핫한 강원을 이긴 김천 간의 매치다. 이거는 나는 김천이 그래도 더 유리하다고 보는 게 서울팀 김기동이 이 새끼 완전 거품 이빠이 꼈던 감독이었지. 롯데의 김태형 감독이랑 똑같다 보면 돼. 서울 경기력이 진짜 개쓰레기였다. 대전이 잘했다기보다는 서울이 워낙 못해서 대전이 승리한 게 크다고 생각돼. 그리고 지금 대전의 구텍과 호사 두 용병이 이제 부상이라서 전력도 좀 떨어지는 대전이잖아. 반면에 김천은 워낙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지금 리그 1위를 하고 있는데 이건 운이 아니라 진짜 실력이라는 거를 계속 입증하고 있지, 김천이. 그래서 이 경기는 김천의 가뿐한 승리를 예상한다. 챔피언스리그 4강 1차전 뮌헨 대 레알 마드리드. 일단 뮌헨의 홈이지만 올 시즌 뮌헨을 보면 진짜 옛날의 명성을 완전 잃었다고 봐야지. 게다가 무관의 재앙, 해리케인의 징크스가 또 생각나기도 하고, 반면에 레알은 진짜 올 시즌 넘사벽의 행보를 보이고 있는데 맨시티까지 잡아내며 올라온 만큼 뮌헨 따위한테는 뭐 꺾어질 건 같지 않다 생각돼. 맞대결에서도 레알이 뮌헨한테 앞서고 있고 공격진에서 레알에 득점할 수 있는 루트가 뮌헨보다 더 다양하다고 생각이 된다. 그래서 이 경기는 레알 뿌렌으로 가면 안전할 것 같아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53회차 화요일 경기 분석해보았다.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다들 그럼 오늘도 화이팅하고 나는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. 그때까지 잘했어. 안녕.